왔나요? 마침 한가한데 잠깐 앉아요. 이야기 좀 나누죠. 아니요. 계속 갖고 있어 주세요. 중요하기 때문에 당신한테 맡기는 거예요. 저와 오랜 시간 함께했고 어떤 의미에서는 그 메스가 분쟁을 막아줬거든요. 이제는 당신을 지켜줬으면 해요. 네. 장갑을 끼면 손의 감각을 더 잘 유지할 수 있고 치료도 더 정확하게 할 수 있거든요. 의사가 되고 나서 환자 진료나 특별한 상황이 생기지 않는 이상 항상 끼고 다녔죠.